고고고고고고. 여러분, 저 이거 샀어요. 드럼 연습 패드. 근데 망했어. 패드 머리가 원래 바로 누워져 있다가 기울여지기도 하고 해야 하는데 그걸 조절해주는 게 지금 안 움직여요. 이 봐봐. 힘으로 해도 안 돼. 망가졌어. <laughs> 일단 쓰긴 해야 하니까 끼워줄게요. 고무 냄새나서 정화시키려고 내놨어요. 여기 여름에 꽃 많이 펴서 예뻐요. 짜잔! 이러고 친구 결혼식 다녀왔어요. 예쁘죠? 예쁘다고 말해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짜기치 진짜 맛있었어요. <laughs> 진짜 여긴 다 맛있었던 것 같아. 또 가고 싶었는데 어딘지 까먹었어. 네, 노잼일기 끝입니다. <laughs> 한 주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영상으로 다 남기지 못했어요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요즘 피곤해서 그런지 박치의 드럼 실력도 여전하고 아, 공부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무기력해진 지 벌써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 지금은 거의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수준으로 하고 있고 참 힘드네요. <laughs> 그럼에도 제가 좋아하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, 그리고 좋아하는 드럼 등의 취미를 더 잘 즐기기 위해 다시 정신 차리고 하겠습니다. 나름 긍정적으로 한 달 휴가라 생각하고 여러 가지를 쉬었더니 그래도 다시 움직일 힘이 생기는 것 같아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런 의미로 우리 다 같이 힘내서 열심히 즐겨요. 그럼 이만.
누구나 다 생각하고 떠들고 나 같은 건 무시하고 가는 가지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니야.